전 세계가 지금 백신 및 치료제 개발에 매달리고 있습니다. 한국은 진단키트와 방역 시스템으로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 이 와중에 일본에게 최악의 사고가 생겼습니다. 믿는 것은 아비간뿐인데 믿고 대량 생산과 무상공여 외교전으로 막 달려가고 있는 중이었는데 갑자기 중국이 태클을 걸었습니다. 어떻게 된 상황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은 진단키트와 방역 시스템에 대한 외국의 협력 요청이 쏟아지고 있으며 G20 화상회의를 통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로 가장 떠오르는 국가이며 한국의 위상이 높아질 수 있는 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에 일본은 모든 것이 엉망진창으로 도리어 해외 언론에서 망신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고, 도쿄올림픽 연기 이후 신규 최종 판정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아베 및 일본 국가의 정직성까지 의심받는 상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아베는 아비간을 밀면서 세계를 구하는 치료제로 밀어붙이고 있었습니다. 아베는 4월 7일 비상사태를 선언하는 기자회견에서 아비간은 이미 효과가 있다는 중국의 데이터 보증이 있다. 생산을 최대한 확대할 것이다. 아비간은 70만 명분이 이미 제조되어 있지만 200만 명분까지 비축할 계획이다. 라고 했습니다. 아비간의 부작용에 대해서는 가벼운 신규 최종 판정자가 사용하고 싶다고 요청을 할 경우 병원윤리위원회에서 승인해주는 시스템으로 진행할 것이다. 라고 했고, 또 임상실험이 완료되지 않은 아비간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는 임상실험이 아니라 관찰 연구라고 부르면 된다. 명목은 뭐라도 관계없다. 국내 최고의 병원도 이미 그렇게 하고 있다. 라고 쉽게 말했습니다. 이 와중에 갑자기 일본에게 최악의 사건이 터져버렸습니다. 중국이 후지필름 토야마 화학이 개발한 아비간의 논문을 취소해버렸습니다. 지금 아비간은 여러 나라에 무상으로 공여하는 형식으로 아베 정부가 뿌리고 있는데 유용성의 근거였던 논문이 취소되어 버린 것입니다. 특히 아비간의 유용성의 근거가 중국에서 사용하고 있다 보니 효과가 있었다는 것인데 중국에서 갑자기 그 근거를 부정해버린 것입니다. 이 논문은 후지필름 토야마 화학이 개발한 약물 아비간의 효능에 관한 것으로서 중국의 과학 저널에 발표된 것으로 심천의 제3인민병원과 과학기술대학 제2부속병원 등과 함께 구성한 팀으로 제출한 것입니다. 후지필름과 라이센스 계약을 맺은 중국 절강성의 제약회사와의 임상실험에서 치료 효과를 얻었다는 내용입니다. 세계 학술 잡지인 사이언스 다이렉트에서는 이 논문은 저자 및 편집자의 요구에 의해 취하되었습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어서 중국의 관련 저자가 취하 요청을 한 것으로 일본 정부는 파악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 정부는 충격을 받고 중국의 취소 이유가 무엇인지 파악을 하고 있지만 현재로서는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본이 이미 그 취소 이유를 잘 알고 있으면서 내용을 공개하지 않고 있다고 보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결국은 조만간 중국에 의해 그 취소 이유는 밝혀질 것이고 일본의 아비간에서 치명적인 내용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그동안 일부 신규 최종 판정자를 대상으로 아비간을 투여하면서 경과를 보고 있었고 매일 언론에서는 효능이 기대된다고 하면서 완치 여부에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었습니다. 또 전 세계에서 아비간의 무상 공여 요청이 빗발치고 있다. 아베 총리가 전 세계로부터 아비간에 대한 전화 요청에 연일 바쁘다. 요청한 국가를 선별해 우선순위를 정하고 있다 등으로 여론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중국의 논문 철회 소식이 들린 거죠. 그동안 아비간은 임산부에게는 기형아 출산의 위험이 있고 또 남성에게도 성기능 장애의 위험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에서는 의료계에서 먼저 부작용 우려와 효능이 의심스럽다는 의견을 제시했고 정부에서도 수입을 금지시켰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아베의 전화를 받은 트럼프가 승인을 빨리 받으려고 압력을 행사했다고 해서 미국 언론에 대서특필되기도 했고요. 사실 이렇게 아베가 밀어붙인다고 해서 백신 및 치료제 개발이 쉽게 되는 일은 아닙니다. 백신 및 신약 개발의 가장 최우선 과제는 병균의 유전자 지도 RNA를 모두 분석하는 것입니다. C19는 DNA가 아니라 RNA 형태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며 인간의 숙주세포에 침투해서 계속적으로 변이를 일으키면서 새로운 세포로 계속 전파되어 간다고 합니다. 뭐 쉽게 말하자면 중국 상하이 공중보건임상센터에서 최초로 C19 DNA 유전체 정보를 공개하고 DNA 진단키트를 만들었지만 정확한 RNA 정보를 근거로 하지는 못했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에서 연구 개발의 최우선 과제로 여기고 있던 과제를 한국의 김빛내리 서울대 교수의 팀이 RNA 전사체 유전자 정보를 세계 최초로 분석해 국제학술지 셀에 지난 9일 공개했습니다. 김빛내리 교수는 이번 연구로 정확한 정보와 유전자 지도를 통해 더 정확한 진단키트와 새로운 치료 전략을 개발하는 데 기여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인터뷰했습니다. 현재까지 가장 유력한 치료제로 꼽히는 미국 길라이드 사이언스의 렘데시비르의 첫 인체 임상실험 결과가 공개되었습니다. 중증 환자의 68%가 증상이 호전됐고 47%가 완치돼 퇴원했는데 13%는 결국 불행한 결과를 맞았다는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이 정도의 시험 데이터도 아주 희망적이라고 연구팀이 발표한 것을 보면 참 쉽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한국도 20여 개 기업에서 치료제와 백신 개발에 뛰어들었습니다. 업계에서는 한국도 6월부터 국내인을 대상으로 한 임상실험이 시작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김빛내리 교수팀의 연구 내용은 국내 기업들에게 엄청난 정보와 힘이 될 것으로 보고 계속적으로 연구 내용과 과정에 대한 협조를 요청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의 진단키트는 더 정확하고 신속한 성능을 가지게 될 것이며 백신과 치료제 개발에 있어서도 기선을 제압하고 달려갈 수 있을 것입니다. 궁지에 몰린 일본은 애초부터 문제가 있었던 아비간으로 도박을 하고 있지만 한국은 정직하게 차근차근 앞서갑니다. 일본이 침몰하고 있다는 짐 로저스의 예언이 맞아 들어간
제가 이제 자료를 갖고 말씀을 드리면, 잠깐만요. 자료가 정리되는 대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맹성규 후보는 TV, 라디오 방송 등에서 양자 토론회를 세 차례 걸쳐서 거부하셨는데 왜 토론회를 거부해야 했는지, 예비 홍보물에 보면 간석동 구월동 공약은 아예 없는 것으로 했는데 왜 간석동 구월동 공약을 뺐는지, 거기에 어떤 뭐 전략적 판단이 있었는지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선 이 토론, 이 토론을 세 번의 요청에 대한 토론은 제가 일정상 다른 일정하고 겹치거나 아니면 그러니까 사전 협의가 미흡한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제가 토론을 응답하지 않은 거고요. 예, 간석동하고 이 구월동에 대한 이 자료가 없다고 말씀하시는데, 그거는 아마 제 자료를 충분히 보시지 못한 거고요. 제가 이제 자료를 갖고 말씀을 드리면, 잠깐만요. 간석동하고 구월동은 제 선거 공약이에요. 한 5개에서 6개 정도의 자료가 있고요. 자료가 정리되는 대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천이요? 제가 태어난 고향, 그리고 유년 시절 초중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제 꿈을 키운 곳, 그래서 저 유정복을 만든 곳, 바로 유정복이 인천이죠.
제가 이제 자료를 갖고 말씀을 드리면, 잠깐만요. 자료가 정리되는 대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남동갑 지역에 출마를 했는데요. 남동은 사실 동구에서 태어났지만 남동에서 생활을 많이 했어요. 고등학교 때 남동구 간석동으로 이사를 와서 거기서 대학 시절, 청년 시절을 다 보냈습니다. 10년 이상을 간석동에서 살고, 그 후로 제가 이제 공직생활을 하는 바람에 서울이나 다른 지역에서 생활을 하고, 6년 전에 인천시장에 다시 이제 소위 말하면 고향 땅으로 돌아와서 살기 시작했는데, 그때 이제 구월동 살다가 지금 또 논현동에 살고, 그래서 간석동, 구월동, 논현동에 오랫동안 살아온 남동 사람입니다. 이건 제가 살고 있어서가 아니라 남동이 갖는 인천에서의 중요성, 바로 중심지이기도 하고 또 미래의 인천의 중심지로서 더 크게 발전해야 될 지역이고, 그래서 제가 책임감이 무겁고, 우리 남동 유권자 여러분, 시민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 자부심을 갖고 남동에서 큰 일꾼 한번 만들어서 정말 우리 인천의 자랑이 되고 또 대한민국의 희망이 되고 또 남동 국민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셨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남동 국민 여러분께 절박한 심정으로 호소합니다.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